테오도로입니다. 그리스계 유민과 고트족 등이 모여 세운 상업국가로 위로는 초반 깡패 유목민들이, 아래로는 승천 직전 오스만이 있는 비잔틴보다 암담한 상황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미션 보상이 워낙 빵빵해 한 번쯤 해볼 가치가 있는 국가입니다. 일단 시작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반드시 트레비존드가 아크코율류의 사활적 이익을 칠한 시작의 지구여야 하며 아크코율류가 오스만과 동맹이어야 합니다. 충성도가 사십구 퍼센트 시작이므로 의회 개최 후 토지 몰수해주고 종교적 외교관을 중심으로 특권 취향껏 넣어줍시다. 제노바는 미션을 통해 역사적 우호관계 수립이 되니 라이벌 지정 마시고 크림에게 라이벌 선언 후 모욕하면 조지아와 확정 동맹입니다. 이후 트레비존드와 동맹 맺고 아크코율류 동맹 체크 후 조언가 고용, 자유용병대 고용해주고 개발 한번 해주면 포스리밋이 플러스 안 되니 꼭 개발합시다. 저는 장군과 카락, 제독 징발을 부여했으니 자유용병대 고용 후 다 가져와주고 미신도 가져옵니다. 외교관이 엄청나게 바쁘게 돌아다닐 텐데 서두릅시다. 아참 시작 군주가 나이가 많은데에 반해 후계자는 아기라서 아내를 못 얻으면 매우 곤란해지니 왕실 결혼도 꼭 맺으세요. 상인을 콘스에 배치 후 적대적 거래 전략 오스만을 향해 스파이 네트워크 활성화. 이후 글로벌 휴전이 끝나는 십이월 십일일이 되자마자 아크코율류에게 오십이 선전포고합니다. 조지아는 확정으로 사활적 이익을 칠하고 트레비존드도 대충 반반 확률로 칠하기에 시작하자마자 땅투함 호출이 가능합니다. 이때 오스만을 공동교전국으로 삼고 선전포고합니다. 일단 조지아, 트레비존드와 합류한 후에 눈치 좀 봅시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트레비존드의 성채가 주둔군 삼천을 꽉 채운 상태로 공성에 돌입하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트레비존드 성채는 삼 레벨 성채의 해안가 산악이라는 그야말로 통곡의 벽이지만 트레비존드도 돈이 없어서 시작하자마자 꺼버립니다. 오스만을 정면으로 밀어낼 수는 없으니 주둔군이 부족한 상태에서 공성에 돌입하더라도 주변에서 전투가 순간적으로라도 벌어지면 물러나니 주변을 맴도는 약소 병력을 매의 눈으로 노리면서 시간을 끕니다. 주변이 다 산악이라 실수 한번 하면 바로 반토막 당하니 매우 조심합시다.
적 성채를 공성하려는 액션을 취하면 병력이 반응하지만 이미 공성 중인 병력은 절대 안 움직입니다. 지금은 꽤 곤란하지만 우리는 이를 이용할 겁니다. 트레비존드가 일 케이 병력을 순간 처치했습니다. 저도 조마조마했는데 방어자로서 전투에 성공하면서 stag hunt. 좋습니다. 이제 backdoor를 할 시간입니다. 이제 오스만은 공성하라고 하세요. 트레비존드가 살아있는 게 베스트지만 죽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갈리폴리를 일단 트레비존드보다 먼저 땄으면 이긴 겁니다. 땅은 나중에 재정보 명분으로 먹으면 되니 톨체아와 갈리폴리만 가져옵시다. 최대 배상금을 가져올 시 삼백 골드쯤 분할되어 들어오니 비깝고 아크코율류를 요리합시다. 트레비존드가 살았다면 반드시 에르주름을 우리 혹은 트레비존드가 색칠해야 합니다. 점령당해 멸망했다면 어쩔 수 없지만요. 오스만 전쟁 끝나자마자 첩보망 빼고 트레비존드에게 호위 외교관 돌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 province를 트레비존드가 먹겠다고 하는데 어차피 우리는 못 먹으니 마음껏 줍시다. 양도를 통한 호위를 약간 차이가 있지만 십칠 정도를 획득할 수 있으며 이를 이용해 신뢰를 칠십까지 올리면 외교적 속국화 미션이 존재하므로 트레비존드를 애 없이 속국화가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어떻게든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갈리폴리 공성 때 기도만 열심히 합시다.